아, 우리 공업 로타리 그만두고 딴 데서 자리를 못 잡아가 내내 다녔어요. 한 5년 만에 여기 다시 왔어요. 손님들이 저희들을 안 잊고 간판만 봐도 아, 저 집이 독수리오형제 집이다. 그 정도로 알아봐 주시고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인간극장 좀 보셨어요?
예, 예, 봤습니다. 자리 옮긴 것 같은데 아닌가요?
맞습니다. 자리 옮겨가지고.
맞죠? 예, 예. 그때도 방송 보고 한번 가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오늘은 덕신에서 우연찮게 알게 돼가지고 사 먹으려고 또 왔죠.
엄마한테 많이 달래야지. 아빠한테 많이 달라면 되나?
바쁜 거 도와주다 보니까 저도 이 업종으로 시작하게 됐어요. 매출 관리라던가 음식들 배달 관리, 가맹 문의 들어오는 거 그런 부분 제가 관리하고.
아직까지 엄마가 이걸 조절할 줄 모르잖아.
그러니까 이거 해봐야 되는데 엄마가 안
그러니까 엄마가 헷갈린대. 맨날 뛰다 뛰다 하면서 같이 하는 거지.
종종 놀러 오나요?
막내가 집에서 저 있는데 올라가면 좀 멀어요. 그래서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. 아빠 있는데 가가 있는 시간이 좀 있고. 청담동점은 저희 아이씨가 있어요. 둘째하고 같이.
중공업 협력집 다니다가 집사람 가게 하나 더 하니까 여기 자리가 비잖아요. 어차피 나도 퇴직하고 나면 딱히 할 게 없어요. 그거 그만두고 이거를 본격적으로 하기로. 아침에 나오면 저 혼자 준비 다 해요.
어머님한테 전수 받으신
딱히 전수하기보다는 옛날에 분식할 때부터 같이 해왔기 때문에 따로 배우진 않아도 그 양념 같은 건 애기 엄마가 다 하죠. 나는 할 줄 모르고. 옛날 고객분들이 많이 오세요. 그때 요거 다니던 분들이 애들 손잡고 오시기도 하고, 한 며칠 전인가 지금은 수안에 사신대요. 볼일 보러 왔다가 이야기 한 10분 정도 나누고 다음에 또 오겠다 그러고 그러고 가신 적도 있고, 그런 관심이 저한테나 애들한테는 나쁘진 않아요. 왜 그러냐면은 저희를 보고 힘을 얻고 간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고, 그분들이 우리를 보러 왔는데 뭐 장사도 대충 하고 그냥 애들은 애들대로 이러고 그러면 좀 그렇던데, 애들도 저 말을 잘 따라주고 또 그분들 때문에 뭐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도 갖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.
아버님이랑 같이 일하면 괜찮아요.
괜찮아요. 재밌어요. 이게 완전 아파요. 이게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괜찮아요.
한 번씩 막내도 같이 나온다고 도와줘요.
엄마 있을 땐 맨날 나왔는데 아빠 있으니까 자주 안 나오네요.
진호나 진욱이, 지섭이는 먼저 먹을 때도 있고 이제 나머지 식구들은 그때 같이 식사하죠. 이제 실은 배가 고파서 먹는 거지 <laughs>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야. <laughs> 피곤해도 다음날 일하려면 특히 집사람이 너무 피곤하면 잘 안 먹으려고 그래요. 그러면 이제 나도 안 먹어 이러면서 같이 데리고 와서 같이 먹고 그래요.
아니, 많이 도와줬어요. 안 도와주면 밥을 안 주는데 내가. 아니, 왜?
친구가 갑자기 할래 이러길래 하자 해고 그냥 친구 권유로 하게 됐어요.
내가 가라고.
상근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. 저녁은 내년 8월이요.
아, 지금 멀었네.
네. <laughs> 제대하고요. 아니, 지금 좀 천천히 생각 중이어가지고 이제 강아지 방 청소랑 뭐 설거지 같은 거 하고 이제 엄마 들어오면 밥 해놓고. 네.
안녕하세요. 독수리오형제 막내 정진욱입니다.
숟가락 세팅해야지.
청담동에 일할 때는 봤다고 하던데
아, 이제 너무 밤이다 보니까 아, 그런 것도 있어요.
엄마를 더 좋아해서 그런가? 엄마가 더 좋아요.
네.
모두 가나. 알았어, 이리 와. 이리 와.
정보미 막내.
<laughs> 막내.
영상이 정말 오래전 건데 갑자기 역주행해가지고 큰 인기를 얻었긴 했는데 처음엔 실감도 잘 안 나는데 되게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고맙고요.
이제 다시 분식집을 시작하게 되면서 저희를 보시고 굉장히 반가워하시고 그때 그 떡볶이 맛이 그리웠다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많이 찾아주시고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저희들을 찾아주시는 분들도 고맙고 TV를 보고 전화와서 응원해 주시는 분도 고맙고 그런 분들이 있어서 저희들이 더 힘을 내고 열심히 살아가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